아, 뉴욕양키스삼패 아니, 아니, 이런 제국의 이런 큰 일이 생겼네. 어, 어떡하면 좋아? 이거, 내가 사 패를 만들어 드립니다. 예, 아우, 어, 뭐야? 아유, 잠깐만, 이거, 이건. 바... 아 이건 그래픽 오류인데 아 진짜 하하하하 <laughs> 깐깐한, 깐깐한데? <laughs> 못 봤을거야 아마 모르지 상대방은 모르지 연장 가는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 이거 약간 세상 노잼될 경기 지금 네, 노잼될 분위기 풀풀 풍기고 있습니다 한방 맞을 것 같은데 아 이걸 하아 가운데다가 버트 될수 있을까? 그대가야 버트 개같이 되는 거봐아아아아아 99를 날렸어 크리스 데이비스가 99짜리를 안 시켰다고 <놀람> 다른 라이브도 표정이 안 좋아서요? 아, 지고 있으니까요. 네. 0승 3표한테 지고 있어서 표정이 안 좋은 게 맞을 거예요, 아마. 그걸걸요? 저도 제가 표정이 안 좋은 게 느껴져요. 네. 지금, 그, 그런 상황입니다, 예. 네. 미안해요, 예. 네. 야, 진짜 미치겠다, 와. 아까 제 표정 물어보시면 지금도 표정 다시 좋아졌죠? 예, 네, 새 게임 시작해서 그래요. 약간은 네, 진짜 표정이 안 좋았어요. 너무 못해가지고 아유 정말 진짜 어떻게 그런 게임 그런 쓰레기 같은 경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아유 진짜 아유 기분이 나쁘더라고 내 스스로. 아, 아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아, 네하셨습니다아우 2연패야 큰일이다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하면 좋니 아. 여보세요? 소리 들리세요? 네네네 잘 들립니다 아네 안녕하세요 예 경기 잘 봤습니다 아네 방금 시님 <laughs> <손님> 보셨나요? <laughs> 네 아니 지금 저도 상태가 안 좋아요 괜찮아요 아, 그렇습니다. 팝파드로 지금... 그 타격감 이으셨다는 얘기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네네네. 지금 이제 저도 1승 했거든요. 방금 전에. 방금 1승 하셨나요? 네. 어. 똑같이 1승 2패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럼. 아, 예. 맞습니다. 벼랑 끝 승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승, 1승 2패씩 기록하고 벼랑 끝에 선 필라델피아와 볼티모 어오리올스의 마지막 대결. 네. 반드시 승리하여 여러분들께 기쁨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발 사이영, 오 무키베츠 사할 사푼 살이에요. 아, 그래요? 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승 4패 볼티모어리오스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이제 오늘부터 리그에 참여하셨기 때문에 1승2패입니다자낮 경기네요. 야 무키베츠 사할 사푼 살이 불봤답니다. 자상대는 스트리머 이글콤님이고요자이조브리이친구번입니다가이 친구가 이우드가프우드가프 우드러프 만만치 않은 투수거든요 저도 쓰거든요 친구가 네, 이 친구가 이친이이깁니다무조건입이다조이건무조이이에요

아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로만 공을 던지고 계세요 지금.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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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볼. 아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백투백, 백투백. 급했어요. 자, 무키배 침금 사할 사푼 살이 4 없던 사타점. 야, 사신나냐이 정도면 거의? Fly ball o 야, <laughs> 이게 뭐야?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이아아아아다이아아아아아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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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다행이다 아아아아아아아아아 a <laughs> 나아! 타 정도는 연타도 백투백 가나요? 연, 연타석 백투백 가나요 연타석 백투백 아 에런저지만 하나 하면 되는데 에런저지만. 아저 에런저지가 아니 내가 백투백에 너무 욕심이 막 그러니까는 에런저지가 다 손해봐 지금. 로스.

자, 2연 연타석 홈런에 빛나는 미키 맨틀 타석입니다, 여러분. m 3연 타석! 아, 이거 왜 자꾸 공을 아래쪽으로 주시는 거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야. 저거. 왜 자꾸 절로 주세요자 3연타석 백투백 가나요? 아... <laughs> 이거... 이거 3연타석 갈수 있었어 3연타석 <laughs> 갈수 있었어 공을 계속 아래로 주시니까 은이오분은이 예. 아니 공을 아래로 주시니까 <laughs> 이거 넘기기 제일 좋아하는 거 알잖아 여러분여러분 여러분 알죠? 내가 제일 저거 제일 좋아하는 거예이부 전지도 부분은 이부분 <웃음> <웃음> 죄송, 죄송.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예. 백업, 아, 백업. 대타 성공. 이제 막으면 돼. 사이 형은 어지간해서 체력이 줄질 않거든. 지금 체력 보세요. 3분의 1밖에 안 줄었어요 지금. 5이닝을 던졌는데 체력이 3분의 1밖에 안 줄었다고. 테너스고어 그쵸, 존재 문을해 주고 걸렸다. 자, 미안 합니다. 저는 설렁설렁 할생 각이 없 어요. 저는 오늘 반드시 승리해야 되거든요. 저도 상처 많이 받고 왔어요. 이글콤님 죄송합니다. 저도 앞 동네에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아니야, 아니 돌아, 돌아. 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일곱님 감사합니다. 이거 태그, 이거 태그 플레이인데, 예, 더블 플레이, 예. 감사합니다, 네. 당황하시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러실 수 있어요. 저도 그런 적 많아요. <laughs> 아, 지금 욕하셨다고 해. <laughs> 지금 좀, 전에, 좀 전에는 이제 그 본인 본인 스스로 약간 화가 날수 있습니다. 자, 4연타석 홈런에 빛나는 미키 맨트입니다. 오늘 3홈런 4타점 3득점. 아 이제는 낮은 공안 던지실 건가 봐. 아, 안돼 아 이거 4연타석 가야 돼. 박경환 넘어야 되는데 <웃음> 아, <웃음> 마음이, <웃음> 마음이 <급했어. 웃음> 아직 그렇지만 여러분, 셰 필드가 남아 있습니다. 아, 셰 필드가 겁나 멋졌지. 아, 이거 너무 몰렸지 공이. 아 완봉 노렸는데 아씨. 자 오늘 이 홈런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키 멘트이 먹겠다 타점이 많아서. 아 몸에 맞았어요. <laughs> 몸에 몸에 맞았습니다. 네. 자 에런 저지도 오늘 투런 하나 있습니다. 2, 3, 4번 3, 2, 1 홈런 각각 숫자. 세 개, 두 개, 한 개씩... 아... 아깝네요. 네, 아니, 아니 뭐, 당연하지, 누가 일부러 맞춰요. 근데 솔직히 일부러 맞춰도 괜찮아요. 저는 야구의 쇼맨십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게임에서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와 <laughs> 이거 <laughs> 이건 이건 이거는 이글코님 욕하셨겠다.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 근데 이거 심판 심판자 옆에 쳐다봤어 지금 돈 먹었어. 이거 내가 안 줬어요 근데 선수끼리 한 거야. 이거 감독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막방망이 던지고만. 그래서 좋겠어. 나는 댓글에 그거 그거 되게 공감했어. 홈런 홈런 세레모니 하면 그 다음 타석에 헤드샷막 던지잖아. 그러면은 타자도 투수가 삼진 세레모니하면 방망이 던지라 이거야. 아, 그래야 공평한 거 아니야? 왜 맨날 투수만 약자야? 물론 투수가 타자보다 약간 약자입니다. 그런 인식이 있어야구에서. 야구에서 그런 인식 이 있는 건 맞지만 세레모니는 그거랑 별개지. 아니 어차피 똑같이 승부하는 사람인데 뭐 타자는 세레모니 하지 말고 투수는 세레모니 하라는 법이 어딨어요. 방망이 던지라 이거야 그냥. 아, 그냥 그 말이 그렇다는 건데 서로의 자기 자신의 기쁨을 누리자는 거니까 세레모니가 나에 대한 조롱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냥 기쁨을 누리는 거잖아 팬들하고. <laughs> 아, p next is Danny Jansen. It was a f l o w 를 r h e r e 막 the 을 t r e t c h h e r 이제 혼날 수 있는 건데 팬들한테 어필하는 건다 t 자 g 거야 뭐죠 뭐죠 왜왜 b y We're going to go to the b a 자 이제 원아웃 남았습니다. 야, 오늘 다행히 그래도 5할 승률이다. 오늘 다행히 정말 오늘도 5할 승률이야. 나 오늘 완전 포망하는 줄 알았어. 아! 야야야야 야, 야, 야. 아... 아이 뭐야 빨리 끝내! 아이왜안 잡아요? 나그 가운데로 들어갔는데? 이상하잖아 내가 일부러 시간 끄는 것 같잖아! 아 씨... 그거 아닌데? 아, 테임즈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과장님 아... 또 아니 타격감 다 잃으셨다더니 거짓말장이야 야, 어떻게 이렇게 황련이 빵빵빵 나와요? 거짓말쟁이야 이제 믿지 않겠다. 타격감이 <laughs> 네, 영 좋지 않다라는 말은 이제 안 믿기로 했어요. 난 지금 중간 지금 5할 딱 5할 어... 진짜 딱 5할이거든요. 야 우리 미네소타 트윈스가 4할에 근접한 팀 타율로 7 지금 7승입니다. 7 7승 7승 무패 1위 그 밑으로 에인절스. 다저스가 4승 3패, 제가 4승 4패예요. 정확히 5월 맞췄고요 3승 3패, 그 다음에 1승 3패, 1승 3패, 어, 0승 2패, 1승 4패, 1승 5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다행히 어, 전혀 강등권은 아닌 상태고, 이제 내일 한두 경기죠. 내일은 이글콤 님하고 한경기 정도만 하면 될것 같은데.